한산도와 제승당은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활약과 깊은 관련이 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예. 일. 한산도는 경상남도 통영시 한산면에 위치한 섬으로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본진을 설치한 곳입니다. 특히 천오백구십이 년 한산대첩이 이곳에서 벌어졌으며 조선수군이 일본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둔 곳으로 유명합니다. 한산대첩 개요. 조선수군 이순신, 이스 일본군 아키자카, 야스하루 등 전법 학익징 흐이전 전법 사용 결과 조선군 대승 일본군 함선 약 쉰 척 격침. 이 승리로 인해 조선수군의 제해권 확보가 가능해졌고 일본군의 보급선 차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예, 제승당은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에서 머물며 전투를 지휘하던 본영본부에 있던 자리로 후대의 그를 기리기 위해 세운 사당입니다. 제승당이란 이름은 승리를 제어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장군의 전략적 지휘 능력을 상징합니다. 현재 제승당에는 다음과 같은 유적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유적지, 한산정 장군이 바다를 바라보며 전략을 구상하던 이순신 장군의 사인, 명언이 새겨진 비석들, 한산대첩을 기리는 기록물. 이곳은 단순한 전적지가 아니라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과 해전, 전략이 집약된 곳입니다. 한산대첩이 없었다면 조선은 일본군의 해상 진격을 막을 수 없었을 것이고 역사도 달라졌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순신의 전략과 정신은 다양한 리더십 및 군사학 연구의 주제가 되고 있으며 한산도는 해양 방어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 예, 위치 경남 통영시 한산면 한산도. 가는 방법 통영 여객선 터미널에서 한산도행 배 탑승 약 삼십 분 소요. 유람선을 이용하면 제승당과 주요 유적지를 한 번에 둘러볼 수 있음. 입장료 무료 단 선박요금 별도. 관람시간 오전 아홉 시, 오후 다섯 시. 예, 한산도와 제승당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특히 제승당을 방문하면 이순신 장군의 숨결과 조선 수군의 흔적을 직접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역사와 전략, 그리고 호국 정신을 다시금 되새길 수 있는 곳이니 꼭 한번 방문해 보기를 추천합니다.